안녕하세요. 성북학 개론입니다. 어, 저는 성북문화원의 연구부장 백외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성북구의 문화유산 가운데 종교신앙유산, 그리고 무형유산, 그리고 여러 문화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북구의 종교신앙과 관련된 문화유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간들은 예나 지금이나 절대자에게서 자신의 운명을 알고 싶어 합니다. 옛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많이 종교에 의존했습니다. 이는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일 텐데요. 특히 성북에는 전근대 서울의 근교 지역이었기 때문에 도심에 자리 잡지 못하는 종교 신앙과 관계된 시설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먼저 조선왕실과 관련 있는 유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북동에는 선잠단이 있는데 조선시대 여기서는 선잠제향이라는 제사를 지냈습니다. 한 해 누에 농사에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나 한일 병합 후 그 전통이 단절되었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성북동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옛 전통을 계승하면서 재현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 매년 봄이면 선잠제향을 지내고 있습니다. 조선왕릉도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성북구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조선왕릉이 두 기나 들어서 있습니다. 정릉동에는 정릉이 있고요. 석관동에는 의릉이 있습니다. 다음은 불교유산을 살펴보겠습니다. 불교는 삼국시대 한반도에 들어온 이후 우리 민족의 가장 중심적인 종교였습니다. 이 때문에 불교 사찰이 어디 가나 많은데 성북구는 어떤 지역보다도 사찰수가 많습니다. 조선시대 숭유억불로 도성 내 승려의 출입을 금지했기 때문에 대개 큰 절들은 도성 바깥 성북 지역에 많이 들어섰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마애불은 안암동 보타사에 있는 마애보살 좌상입니다. 개운산에 자연 암벽을 깎아 만든 높이 오 미터가량의 거대한 마애불인데요. 고려시대 말 조성했습니다. 고려시대에도 안암동 지역이 통행인구가 많은 곳이었음을 알려주는 문화유산입니다.
다음은 돈암 이동의 흥천사입니다. 조선 후기에 신흥사로 불렸다가 대원군 집권 후에 흥천사로 옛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이천십 년대 대대적인 중창불사가 이루어져 서울 동북부 지역의 중심 사찰로 거듭났습니다. 다음은 정릉 삼 동의 경국사로 가보시겠습니다. 경국사는 고려시대에 지은 사찰로 조선 전기 명종대에 큰 사찰이 되었습니다. 정릉천 한켠 아름다운 숲속에 자리한 그윽한 분위기의 사찰입니다. 성북구에는 기독교와 관련된 문화유산도 많습니다. 이곳은 성북동의 한국순교복자 성직 수도회 건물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한국의 수도사들이 만든 첫 번째 토종 수도회의 건물입니다. 서양의 천주교 성인이 아닌 김대건 신부 같은 한국의 순교자들을 조각한 상을 건물 앞면에 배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국가등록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 돈암동 성당도 중요한 천주교 유산입니다. 현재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성북구엔 천주교뿐 아니라 개신교 유산도 많습니다. 이 교회는 돈암감리교회인데요. 돈암감리교회는 천구백팔 년에 설립한 성북구에서 가장 오래된 개신교회입니다. 미암교회는 돈암동 성신여대 옆 언덕바지에 있습니다. 해방 후 월남한 교인들이 지은 교회로 원래 이름은 남북교회라 했습니다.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의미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완공한 석조 예배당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성북 사람들의 기독신앙을 증거하는 소중한 유산입니다. 산신제는 전통적인 동신신앙을 계승하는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비록 불교나 기독교 같은 경전이 있는 고등종교는 아니지만 동신신앙은 옛날 서민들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위로해주고 동네 주민들의 단합에 기여했습니다. 현재 성북구에는 일곱 개 마을에서 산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사진은 보문동 동망봉 산신제를 지내는 장면입니다.
다음 사진에 보시는 산신제는 정릉 이동 공청회관이 주관하여 지내는 산신제입니다. 원래는 정릉 능역 내에서 지냈지만 문화유산 보호 차원에서 지금은 능 바깥 정수초등학교 옆 공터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석관동 산신제는 도당제라고 부릅니다. 현재 석관동 도당은 작은 당집의 모습을 지니고 있는데요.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옮겨지면서 이와 같은 당집을 지은 것입니다. 마을 신은 도당 할머니인데 그 신체는 햅쌀을 넣은 항아리를 품고 있는 터줏가리입니다. 현재 있는 도당집은 재개발되면서 건설업체에서 새로 단장하여 지어준 것입니다. 당집 등은 단장되었으나 과거 넓었던 도당터는 상당 부분 축소되었습니다. 현재 석관동 도당제는 석관동 토박이 주민들이 주가 되어 전승하고 있습니다. 점집도 민간신앙의 점집도 민간신앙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성북구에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점성촌이 있습니다. 바로 미아리 점성촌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도심개발로 시 외곽으로 밀려난 역학사들이 돈암동 전차 종점에 모여 마을을 이룬 것이 시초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에는 약 칠십여 곳이 성업했지만 현재는 스무 곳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흔히 미아리 점성촌이라고 부르는데요. 공식 명칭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이곳은 행정구역상 미아리나 미아동이 아니고 동선동입니다. 또한 여기 계신 분들 역시 점성술사가 아니라 스스로를 역학사라 부르기 때문에 앞으로는 동선동 역학사촌이라고 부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곳 역학사들은 대부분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분들이 십시일반 힘을 모아 만든 복지관이 이 마을 한복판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설립한 성북시각장애인 복지관입니다. 성북구 최초의 민간 설립 복지관이죠. 동선동 역학사들은 단순히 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시각장애인을 중심으로 한 한국의 영리학 전통을 이어나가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맹인영리학회가 여기에 위치한 이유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무형유산도 우리 성북구가 자랑할 게 많습니다. 먼저 국가무형유산 예능 보유자 두 분이 지금 성북구에 살고 계십니다. 발탈은 인간 배우와 그리고 발과 손을 이용하여 조종하는 인형 배우가 함께 등장하여 재담을 중심으로 연행하는 전통 예술입니다. 예능 보유자 조영숙 명인이 현재 성북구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대금산조 이생강 명인도 성북동에 전수소를 만들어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성북동 문화유산 야행과 같은 행사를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우리 무형유산의 멋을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문학 작품도 성북구 사람들의 삶을 증언하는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대표적으로 성북동 비둘기를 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김광섭 시인이 발표한 이 작품은 개발로 인해 삭막해져가는 도시에서 소외되어가는 사람들의 처지를 집 잃은 비둘기의 상황을 빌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의 시는 기름시장이라는 시입니다. 이촌 향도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길음동 산동네와 그 아래 시장의 풍경을 짧은 시구 속에 담은 명시입니다. 얼마 전 돌아가신 신경림 시인은 사십 년 넘게 성북구에 거주하셨는데요. 이 시에 성북구 사람들을 향한 시인의 애정어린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성북구를 배경으로 하여 창작한 문학작품들을 한 곳에 모아 지도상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북문화원이 마을 아카이브 사업의 일환으로 만든 것입니다. 문학작품뿐 아니라 미술작품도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보시는 그림은 시사 만화가로 유명하셨던 고바우 김성한 화백의 청년 시절 스케치입니다. 육이오 발발 후 성북구의 모습을 그림으로 기록했습니다. 앞서 성북구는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박물관도 많은 도시입니다. 여기는 성북동에 있는 간송미술관입니다. 훈민정음, 고려청자 운학문 매병, 김홍도와 신윤복의 그림 등 국보와 보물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봄 재개관했고요. 매년 봄, 가을 다시 전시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북구는 대학교가 많은 도시인 만큼 그에 딸린 대학 박물관도 많습니다. 고려대학교 박물관에 가시면 혼천시계, 동궐도 같은 국보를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신여대 박물관은 과학, 지리 관련 문화유산을 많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김정호의 대동여지도가 대표적입니다. 그 밖에 국민대학교, 동덕여자대학교도 박물관이 있어서 관람 가능합니다. 사립박물관도 많죠. 성북동에 가면 우리 옛돌박물관이 있고 그 옆에는 한국가구박물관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립박물관도 많이 설립돼 자유롭게 방문하여 재미있는 전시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성북동에 선잠박물관이 있고 올해 삼월에는 성북근현대문학관이 성북동에서 개관했습니다. 그리고 성북구립미술관, 정릉동의 최만림 미술관, 장위동의 김중업 건축문화의 집, 성북동의 예술창작센터는 미술도시 성북을 만들어가는 중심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문화유산을 찾는 것은 우리가 사는 곳의 소중한 것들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성북구에서 추억과 기억을 간직한 시간의 보물들을 많이 발견하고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